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사이즈를 살짝 여기서 이렇게 수정해 주면 좀 달라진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코드마스터의 새 홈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코드마스터를 검색해보세요.
자, 이쪽에 prefab 안에다가 dust trail이라는 particle을 탱크 object 밑에다가 이렇게 drag and drop을 넣어 해줍니다. Dust trail이라는 particle은 이렇게 탱크가 지나갈 때 바닥에 효과를 주는 effect이고요. 이쪽 밑에다가 추가를 해주도록 할게요. 왼쪽 바퀴랑 그리고 오른쪽 바퀴 이렇게 추가가 됐죠. 이 dust trail이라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사이즈를 살짝 여기서 이렇게 수정해 주면 좀 달라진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뒤에 바퀴 껴주고 나서 이 이름은 left dust trail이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 있는 거는 right dust trail이라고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left랑 right 이렇게 모두 지정이 된 걸 알 수 있는데 이 포지션 값은 left는 0.0 0.5, 0, 0.75 이렇게 앞에 바퀴에 넣어주도록 하고 엔터. Right dust 같은 경우는 0.5 그리고 Y 값은 0 그리고 Z 값은 마이너스 0.75. 살짝 뒤로 해주면 지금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right랑 left가 간격이 딱 맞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left가 0.5, 0, 마이너스 0.7, 1, 그리고 right가 0.5, 0, 그리고 마이너스 0.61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탱크 object 밑에다가 add component를 통해서 tank movement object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tank movement object는 실행을 시켜 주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실행을 시켜보면 이렇게 하면 잘 보이겠죠? 자, 가장 먼저 player number가 1이고 스피드가 12, 그리고 turn speed가 180이라고 되어 있고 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위에 상세 내용이 선언되어 있고 awake에서 rigid body를 get component로 받고 그리고 enable로 처음에 kinematic을 false로 적용시켜 주고 나서 반복문을 통해서 이 system range, 그러니까 번호를 일씩 증가시켜서 mPlayer를 플레이를 시켜줍니다. Particle을. 그리고 나서 start 문 안에 name을 vertical하고 player number를 추가해 주도록 하고 업데이트 문을 통해서 get axis를 통해서 value를 추가해 줍니다. 자, 그리고 오디오도 각각 추가해 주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fixed update를 통해서 move와 turn을 각각 적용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해서 init, 그러니까 세팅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start나 업데이트 그리고 fixed update를 통해서 적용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처음에 좀 스크립트 구조를 파악할 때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사실 보는 거는 처음 할 때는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덩어리 형태로 이렇게 보는 걸 중요합니다. 처음에 어떻게 시작이 됐고 그리고 이 업데이트 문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떻게 fixed update에서는 어떻게 된다 라고 하는 걸 덩어리 형태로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잠깐 이걸 내려놓고 상단에 edit에서 프로젝트 세팅에서 input에 들어간 다음에 이 input manager에서 다양하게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fire 1 안에다가 space라고 잘 적용되어 있는 걸 보고 fire 2에는 엔터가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여기에서 설정을 안 하면 적용이 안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Horizontal도 잘 적용되는 걸 볼 수 있죠. AD 3 하고 체크박스 잘 되어 있고 다시 스크립트로 돌아가서 이쪽에 있는 movement axis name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스타트에서 vertical하고 player number가 추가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쪽 업데이트 안에다가 하나만 입력을 해볼까요? 자, m, 자, movement value는 input get axis m movement name을 추가해주고 m turn name value를 input get axis 그리고 m turn name을 선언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엔진 오디오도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추가가 되죠. 엔진 오디오가 뭐냐면 지금 이제 오디오를 재생시키는 method입니다. 이 엔진 오디오 안에 어떻게 되면 어떻게 분기가 되고 이런 것까지는 처음에 볼 필요는 없어요. 아, 물론 보면 좋죠. 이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러니까 아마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눈에 들어오는 그 스크립트의 양이 점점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이쪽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 것, 그리고 이쪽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 것, 이렇게 크게 덩어리로 보고 조금 많이 눈에 익숙해졌다라고 하면은 그때 분기시켜도, 그때 좀 세부적으로 파악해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됐고 다시 탱크 object로 들어가서 이 탱크 object는 각각의 지금 탱크 movement 스크립트 안에다가 하나씩 추가를 해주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탱크 movement audio에 추가해주고, 그리고 나서 엔진에다가는 엔진 idle을 추가해주고 엔진 driving도 추가해줍니다. 각각 사운드에 대한 오디오 클립에 대한 얘기를 추가해 준 거예요. 자, 이렇게 추가해주면 게임이 이제 실행이 될 텐데, 그래서 컨트롤 P를 통해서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WASD로 그리고 앞뒤 이렇게 움직일 수 있죠. 자세히 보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지금 보면 사운드 소리가 잘 나고 탱크 소리도 잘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자세히 보면 한 가지 재밌는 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어떤 거냐면 지금 카메라가 탱크를 안 따라가는 걸 볼 수 있죠. 지금 이 상단에, 그러니까 위에 있는 부분에서는 원래 이게 지금 밑에 있는 게임씬에서 카메라가 플레이어를 따라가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안 따라가고 있죠. 이 부분은 저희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particle을 추가해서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